안녕하세요, 또니현이입니다. 오늘은
돌머리해수욕장 근처에 위치한 핑크뮬리랑 팜파스 보러 왔어요.
그렇죠.
와!
와우.
팜파스 흔들리는 거 봐.
이렇게 핑크뮬리.
와, 진짜 많다, 여기 핑크뮬리.
어.
와,
어떻게 알고 사진 찍으러 온 사람들도 많다. 와, 이쁘네.
진짜.
아, 나 저기도 걸어가고 싶다. 저 다리.
가자.
그치?
와, 예쁘다.
이야. 역광도 이쁘다. 와우.
팜파스 엄청 커. 내 키의 몇 배야.
그런 거 함부로 꺾으면 안 돼.
꺾은 거 아니야. 여기 떨어져 있어.
이런 거 꺾으면 안 됩니다.
으가, 으가.
<laughs>
으가, 으가. 오, 막, 막 날린다. 내가 진짜 뽑은 거 아니야.
알았어.
예쁘지, 근데?
어. 이쁘네.
I love you.
I love you.
멀리 보니까 또 다르다. 오빠, 여기 동남아 같다.
베트남 왔었을 때 그 느낌 나지?
어, 원두막도 있고, 신기해.
이쁘다. 또니언니는 칠 번으로 예약했습니다. 어, 뭐야?
어, 내가 깜짝아!
꽃게, 꽃게! <laughs>
진짜. 우리가 빌린 원두막.
이용 가격은 성수기에는 삼만 원, 비수기에는 만 원입니다. 뷰를 보여드리죠. 짜잔! <laughs> 딴.
보여주세요. 오빠! 앞에 보이게 해주세요. 텐트 문이요. 여기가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이야.
아,
와, 파도 오는 거 봐라. 엄청
이쁘다.
와우.
네, 물 빠지면은 조개캐로 가보겠습니다.
커, 커.
하하.
무섭냐?
어.
대박. 다슬기 맛이네, 완전. 대박.
있는 대로.
그냥 집으면 돼.
아, 벌써 맛있겠다.
와, 집는 대로.
라면에 딱 먹으면 되겠다.
그러니까.
두 개, 두 개! 좀 애기야, 좀 애기.
오늘의 수확.
엄청 많아. 와.
조개는 한 개.
<laughs>
<laughs> 뭐 좀 건졌어? 땅만 파네, 땅만.